저의 이야기는 바로
야마?
오야마 이자카야.
어, 이자카야 술집인데.
어, 예, 어, 일본 이자카야 같기도 하고.
어, 선술집인데.
네. 이번 사연은 좀 특별한 사연입니다.
네.
이걸 좀 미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거 국제 택배인데.
예.
잠깐만요. 우리 엄마가 보내는 거 아니죠?
아, 여기 보니까 자팬 해가지고 있네요. 아하.
예, 예.
뭐 일본에서 왔습니까, 사연이?
자, 이 사연은 굉장히 특별한 사연이고요.
오, 진짜 일본에서.
직접.
우와, 진짜.
어머, 손글씨로.
자,
와, 일본에서 보내주신 거예요?
일본에 거주하는 제보자분께서 직접 자필로 정성스럽게
와, 와, 우리 이런 프로그램이었어.
예.
총 열여덟 장에 달하는
열여덟 장.
우와.
굉장히 긴 내용의 직접 자필로 보내주셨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육십이 세, 일본에서 현재 거주하는 이주영 주부입니다.
아하.
제가 스물아홉 살 때 일본으로 유학을 갔습니다. 지금 남편을 만나서 결혼하고 쭉 도쿄에서 살고 있는 거죠. 결혼 초에는 근처 식당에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한 삼 년 정도 지났을 때쯤인가요? 좋은 기회가 저에게도 하나 옵니다.
음.
어. 가게 자리가 하나 났는데 우리 주영 씨가 한번 도맡아서 해볼래?
아, 좋다, 좋다.
오, 좋다.
창업, 창업.
술도 팔고 음식도 파는 이자카야라는 건데 이 가게는 오야마라는 곳에 있었는데요.
네.
오야마?
근데 막상 가게를 직접 가보니까
어.
네.
생각보다 괜찮은 거예요.
오, 욕심.
어, 다행이네.
오, 다행이다.
바로 그 자리에서 계약을 합니다.
음.
맞아, 당김에 빼야.
계약하고 이제 가게에서 이제 나오는데 조그만한 이제 창문이 이렇게 있는데 건물 뒤편이 보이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래서 음, 조그만 창문이 있네. 그래서 딱 창문으로 보이는 곳에 뭐가 하나 있는 거예요.
음.
뭐지?
자세히 보니까 무덤이에요.
음. 가게 뒤에.
근데 이게 창문으로 보일 정도니까 너무 가까이에 있으니까 괜히 이거 괜찮을까?
저녁 되면
음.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낮에는 괜찮아.
근데 뭐 이미 계약서 썼는데 뭐
네.
그럼.
어떡합니까? 정말 입술이 그냥 다 부르틀 정도로 열심히 준비해서 가게를 오픈하고 그러면서 한 달이 지나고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음.
오, 왜?
장.
왜요?
손님이 하루에 한 네다섯 명 정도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상하게, 참 이상하게 그 건물 뒤에 있던 무덤이 신경 쓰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장사가 안 되면 그래.
그렇죠.
그리고 두 달 뒤, 이제는 손님이 하루에 한
어메?
어메, 어메.
명일 때도 있고 뭐 없을 때도 있고
어. 힘들어.
어, 진짜 힘든데, 그럼.
장사가 더 안 되는 거예요.
어.
그 와중에 동네 토박이 사람들, 그 주변 사람들이 이제 이상한 소문까지 막 나도는 거예요.
큰일이 났네.
네.
그 건물에서 반년을 넘긴 사람이 거의 없었어. 지금 벌써 다섯 번째인가 여섯 번째인가. 사장님도 더 손해보기 전에 빨리 나와. 이런저런 얘기가 막 들어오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런 말을 그냥 싸그리 무시했어요. 근데 이제 직원들 월급 주기도 이제 힘들어지니까
아, 유지비가 더 나가.
그치.
걱정이 되면서 점점 더 그 뒤에 있는 무덤으로 시선이 가기 시작합니다.
음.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언니, 우리 그냥 저기 뒤에 있는 무덤에 가서 기도라도 한번 해볼까?
음, 우리 좀 잘 좀 봐달라고.
음. 에이, 아 무덤에 가서 왜 기도를 해? 아유, 내가 너무 답답해서 그래. 아유, 뭐 이거 앉아있으면 뭐하냐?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언니. 그래서 그냥 가게에 이제 남아도는 게 음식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술이랑 과일 몇 개 싸들고 그 주방 언니랑 무덤을 갔어요.
음.
그래서 무덤 앞에다가 술도 이렇게 한 잔 따라 놓고 과일 이렇게 몇 개 이렇게 챙겨가지고 두 손까지 모으고 빌었어요.
음.
네.
아유, 우리 가게 손님 좀 많이 오게 좀 도와주십시오. 예, 우리 좀 도와주십시오. 그날 저녁에 이제 여전히 또 손님이 없어서 아유, 주방 언니랑 그냥 일찍 문 닫고 가야 되겠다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한 팀, 두 팀, 어?
어.
어? 세 팀, 어머!
뭐야?
텅텅 비었던 가게에 손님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아, 이런 거 참 신기해.
신나는 거예요.
어, 진짜 신기하다.
언니, 그 무덤에 술이랑 그 과일 올렸더니 손님이 들어오기 시작한다. 참 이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다음 날에도 언니랑 무덤에 가가지고
예.
또, 또 했구나.
기도를 드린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날 이제 딱 가게 들어왔는데 세상에나
어.
아, 또?
만상에나 그 근처에 회사가 있었어요.
어, 또?
네.
어. 그 회사에서
단체 예약?
팔십 명!
와, 여기는 그날 끝났다. 이걸로 매출 다 나온다.
어.
팔십 명!
가게가 되게 컸네.
이자카야면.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우와!
이게 진짠가?
어.
이게 뭐야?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또 가야 되겠다. 또 가야 되겠다.
그렇게 이제 가게 매출이 점점 오르더니 오픈하고 삼 개월 동안 적자를 많이 봤거든요.
어.
그거 다 깠어요?
단 보름 만에 다 메꿨어요.
어머.
와, 잘 됐네.
와. 근데 처음에는 사실 그 무덤 가서 기도했을 때 그냥 뭐라도 해보자 이런 마음이었잖아요.
음.
근데 이제 다음에는 혹시나 해서 갔는데 반신반의했던 그 마음이 나중에는
메인다.
맹신 되는 거지, 맹신.
이거 무덤 안 가면 내 가게 망한다.
무덤.
그렇지, 그렇지.
어.
맹신.
응, 그렇게 되죠.
아, 그럼 이런 생각까지 들게 된 거예요.
불안해지고.
진짜 신기한 게 이게 막 바빠가지고 무덤에 가서 기도를 안 했어요.
응.
그럼 바로 손님이 뚝 끊겨요.
어머.
와, 신기하다.
근데 다시 기도를 하잖아요.
이게 뭐야?
그러면 일주일 안에 또 바글바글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두 번은 무조건 가서 기도를 드리자라고 이제 딱 마음에 다짐을 하게 된 거예요.
네. 아, 그럴 수밖에 없어.
무덤 주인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그러니까 이제 몸이
맞아, 맞아.
어, 누군지 몰라.
아파서 이제 막 너무 피곤하니까 몸이 아파서 가게는 못 나가더라도 무덤엔 가.
무덤가.
아, 왜 이래.
일주일에 두 번은.
<laughs> 아니, 진짜.
아니, 날 살게 해준
아니, 맞아.
필라테스처럼.
곳이니까.
맞아. 잘 됐으니까.
네, 필라테스처럼 약간 일주일에 두 번씩.
예. 근데 이제 이 놀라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그 건물에서 다른 가게는 육 개월을 다 못 채우고 다, 다 떠났잖아요.
음.
네.
저는 그곳에서 오 년을
오.
오 년을.
장사했고요.
와.
심지어 단 하루도 적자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럼 가야죠.
매일매일 기도했네.
와, 이거 진짜 어려운 건데.
무덤 가야지. 나 거기 살 거야.
어. 진짜 어려운 건데.
매출이 어마어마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집 한 채? 음, 음, 음.
샀어요? 아니야.
건물?
건물.
몇 채를 살 정도로 돈을 벌었습니다.
와.
아이고.
그야말로 진짜 행운을 부르는 무덤이었죠.
오늘 해피엔딩 아니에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너무 좋은데요?
어, 여기서 끝났으면 좋겠다, 이야기.
뭐야, 뭐야. 더 주나 봐.
서른아홉에 시작을 했거든요.
네.
네.
마흔네 살 나이에 아 참
음.
뭐야.
혹시?
임신까지 하게 된 겁니다.
아유, 뭐 이거는 뭐 진짜 소원이
예.
우와, 좋은 일밖에
이루어지는
다, 다
없네.
겹경사가.
이뤘어.
어.
겹사경사, 예.
어, 진짜 정답이네.
사실 예전부터 남편이랑 조금 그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안
다 이뤘네.
음.
됐었어요.
아.
난임이셨구나.
근데 정말 나한테 이게 좋은 일만 생기는 거예요.
나이도 그러니까.
어.
음. 마흔네 살에 임신까지.
너무 잘.
그래서 얼마 안 있어서 이제 남편이 이제 진지하게 얘기를 꺼내는 거예요. 그 여보, 가게 그만두고 조금 쉬면서 몸조리하는 게
음.
애기 때문에.
어때?
충분히 그럴 수 있지.
그렇죠.
좀 쉬어야지.
걱정되죠.
맞아요.
늦은 임신이니까
맞아.
유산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그래, 남편 말을 좀 듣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매니저로 일하던, 쭉 같이 일하던 동생한테 가게를 그대로 넘기기로 했어요.
어.
오.
좋은 일 한 거죠, 뭐 그럼 뭐.
네.
계약서 쓰기로 한 날 너무 화기애애한 거예요.
음.
이런저런 뭐 세세한 것들 인수인계하면서 계약서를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어? 갑자기 오늘 무덤 가서 기도를 안 드린 거예요.
어.
어.
음.
그게 딱 떠오르는 거예요. 아, 야, 오늘 무덤 가서 네가 기도를 안 드렸다. 내일 네가 가서 꼭 기도 드려.
음.
간단하게 그 술이랑 과일 이거 올리는 거 알지?
다 그랬는데 이 동생이 에이 언니 지금 장사도 너무 잘 되고 다 자리 잡았잖아. 아이고 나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그리고 뭐 기도해서 잘 됐겠어? 야, 언니가 잘해서 열심히 해서 그렇게 잘 된 거지.
그렇지. 이 사람이 주인이니까 안 믿어도 되지 뭐.
그렇죠. 음.
아유 그래 뭐 이제 동생 가게 된 거고 내가 뭐 계속 설득하기도 뭐하고 난 이제 얘기를 해줬고 그래서 알았다. 네가 알아서 해라. 그날 밤 이제 다 정리하고 이제 집에 와서 숙소에 와서 자려고 누우니까 새벽 한 시쯤 됐었어요. 이제 막 잠이 들려고 하는데
아, 깜짝이야.
초인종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 어, 새벽에,
새벽 한 시에?
새벽 한 시에.
어.
저 올 사람 있나?
무슨 일이죠?
이 시간에 누구지? 올 사람이 없는데?
누구세요? 누구세요?
그래서 현관으로 나가서 조그마한 구멍 있잖아요. 밖에 볼 수 있는 거. 그 구멍으로 이렇게 봤어요. 아무도 없는 거예요.
음.
뭐야?
이심이야.
누가 새벽에 장난을 치나? 그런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그냥 잠이 들었어요. 그 다음 날
아, 이거 뭐야, 이거 또 다음날도
새벽 한 시에
똑같은 시간에.
비슷한 시간에.
또 초인종이 울리는 거예요. 이게 뭐지? 장난치고는 너무 정성스럽죠. 새벽 한 시에.
그렇지.
그러니까.
힘들지.
그래서 현관문 구멍으로 또 이렇게 내다봤어요. 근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자려고 그냥 아야 무시하고 그냥 자야 되겠다 해서 자려고 누웠는데
야, 이거, 이거, 이건 뭐가
뭐야?
뭐야, 왜
사람은
있다, 이건 뭐가 있어.
그래.
없고 소리만 계속 들려.
어?
이번엔 더 빠르게 초인종이 울리는 거예요. 이 초인종 소리가 사 일 내내 울렸습니다.
어머.
어머머머머.
야, 진짜 무섭겠다.
이제 점점 무서워졌죠.
하나 있는 느낌이네. 응.
어.
그렇죠.
그래서 동생한테 얘기했더니 그럼 그냥 언니 혼자 있으면 무서우니까 강아지랑 함께 있어보라고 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동생네 강아지를 음.
강아지가.
데리고 왔어요. 데려온 그날도 똑같이 앞에는 아무도 없는데 초인종 소리가 또 나는 거예요.
음.
음.
그래도 강아지가 있으니까 약간 용기가 생겨서 강아지를 안고 문을 확 연 다음에 누구야!
음.
어.
누구야!
음.
진짜 화가 나지.
소리를 질렀어요. 아무도 없죠. 문을 닫고 들어왔더니
집에 누가 돌아왔나 봐, 돌아왔나 봐. 문 열어서.
그 열었잖아.
아, 맞네.
그 이후로 집에 있으면 약간 냉동실에 있는 듯한 느낌이죠. 서늘한 기운이 계속 느껴지는 거야. 계속. 화장실 갈 때도 그렇고 주방에 갈 때도 뭔가 뒤에 누군가가 있는 것 같은 이 한기가 싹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집에 있는데 혼자 있는데 뒤를 돌아보는 거야. 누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으니까.
안개 있으니까. 어.
그 방에 이렇게 누우면 문 밖에서 누군가가 날 바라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있는 거예요.
음, 저 들어오나 봐.
누군가 지켜보고 있는 듯한 느낌. 무서워서 이제 잠도 못 자고 티비 켜놓고 불 켜놓고 거의
그치.
이제 그렇게 하죠.
뭐 잠을 못 자는 거예요.
맞아, 맞아.
거의 밤을 새웠어요. 근데 이게 티비를 켜놓으면 티비 화면이 이렇게 밝았다가 이렇게 암전됐을 때 있죠.
응.
예, 장면 바뀔 때.
예, 장면 딱 바뀔 때 보면 순간 집이 이렇게 비치잖아요.
응.
근데 구석에 검은 사람 형체 같은 게 딱 비치는 거예요. 뭐지? 하고 그쪽을 쳐다봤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음. 어, 약간 이거 리얼하다. 너무 무섭다.
근데 그 구석에 누군가가 앉아서 나를 보고 있는 것 같은 섬뜩한 기분이 드는 거예요.
음.
그 순간 강아지가 옆에 바짝 붙더니 같은 곳을 보면서 막 짖으려고 안간힘을 막 쓰는 거예요.
어머머머머머, 강아지 보이나 봐.
막 하는 거예요.
어, 얘 보이나 보네요.
마치 내 눈에는 안 보이는 게 이 강아지 눈에는 보이는 것처럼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짖고 있는 거예요. 그때 그 기분은 말로 표현 못할 정도로 섬뜩하고 무서웠죠.
그렇지, 그렇지.
다음 날 겨우겨우 이제 잠이 들어서 새우잠을 자고 있는데 갑자기 가슴이 너무 답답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리가, 다리부터 막 저려오는
음.
응.
느낌이 막 들어서 이렇게 뭐지 하면서 다 깼어요.
응.
내가 가위 눌렸나? 이게 꿈인가?
음.
눈을 살며시 이렇게 떠보니까 옆으로 누워있는 내 다리 위에 다른 누군가의 다리가 얹혀져 있는 거예요.
와.
그리고는 꼭 뱀처럼 휘어감는 것처럼 다리를 이렇게 걸더니
아, 아, 너무 싫어.
어와와, 못 도망가.
꿈이야?
뒤에서 꽉 끌어안는 거예요.
오호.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무서우니까 눈을 다시 감았어요. 무서워도 눈을 다시 뜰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무서워서. 근데 등 뒤에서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차가운 기운, 그 한기가 싹 느껴지면서 숨이 막힐 정도로 꽉
음.
아.
끌어안는 거예요.
꼼짝도 할 수가 없었어요. 한참을 그렇게 버텼어요. 답답하게 조여오던 그 힘이 서서히 이렇게 없어지더니 이제 몸도 조금 편안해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바로 이제 불을 막 켰죠. 여보, 지금 좀 빨리 와줘.
지금 빨리 데리러 와줘. 빨리 와.
인수인계 해줄 게 좀 몇 개 남아 있었는데 더 이상은 이제 잠도 못 자고 버틸 힘이 없는 거예요.
음.
무리 무리.
그래서 동생한테는 좀 양해를 구하고 도망치듯이 원래 집 도쿄로 옵니다.
음.
집에 오니까 마음이 놓이죠.
음.
안심이 되는 거예요.
음.
남편이 옆에 있으니까.
다행이네, 다행이야.
그러니까 집에서는 이제 잠이 좀 잘 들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거예요. 한동안 숙소에서 거의 잠을 못 잤거든요.
음.
몰아잤구나.
눕자마자 그대로 잠들었어요. 푹 자고 있는데 그런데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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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남편은 비명소리에 놀라서 잠에서 깼고요.
뭐지?
저는 다시 잠들지 못했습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왜?
따라 다리가 보이나.
편하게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명치가 답답해지더니 오야마 그 숙소에서 느꼈던 그 한기,
어. 뭐야?
예.
서늘하고 차가운 기운에 잠에서 다 깬 거예요.
같이 갔네, 같이 갔어.
몸이 짓눌려지는 느낌이 들어서 덮고 있던 이불을 들쳤는데
이불 속에?
웬 남자가 몸 위에 올라타 있는 거예요.
와와와와와와.
그 남자는 몸을 점점 이렇게 일으키더니 배 위에 올라앉아서는 저를 많이 쳐다보는 거예요.
달아왔나 봐.
그리고 그때 눈앞에서 뭔가 번쩍하고 빛이 나는 거예요.
오.
그 남자가 기다란 일본 돌을 들어 올려서 그대로 가슴에 내리꽂는 거예요.
아이고.
어머머머머머.
검을 깊숙이, 더 깊숙이 내 가슴에 꽂아 넣는 거예요.
화가 나 있네.
입에서는 비명이랑 고통에 찬 이 신음소리가 막 저절로 나왔어요.
오.
어머.
그 소리를 듣고 깬 남편이 놀라서 막 붙잡고 흔들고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이런 순간 그 남자는 그대로 사라져버렸어요.
응.
오.
바로 다음날 한국행 비행기 표를 끊었습니다. 이상한 일들이 자꾸 생기니까 음. 뱃속에 아이가 있잖아요.
예, 걱정되죠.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음, 걱정돼.
이게 너무 걱정되고 그냥 아예 친정 식구들 옆에서
아이고.
어.
좀 쉬는 게 낫겠다.
그렇죠.
그렇지.
예, 한국에 온 게 낫지.
그게 나. 음.
예. 그런데 이제 한국에 도착했을 때 일본에서 식당 직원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음, 음, 음.
예.
뭐라고?
가게 근처 도로에서 버스가 굴러떨어지는 사고가 생긴 거예요. 승객 중 한 명이 그 자리에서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사람이 바로 오 년 동안 무덤에 같이 기도드렸던 주방 언니.
어? 아, 가게 인수한 동생이 아니라 주방원이. 어.
근데 비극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아기 상태를 확인하려고
어, 안 돼, 제발.
어머, 안 돼, 안 돼, 안 돼.
산부인과를 갔는데 아이가 세상을 떠났다는 거예요.
아이고.
아휴.
병원에서는 이제 심각한 스트레스로 인한 유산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저는 온몸으로 느껴졌습니다. 이건 분명 무덤의 저주다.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만난 점쟁이에게 들은 말을 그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름 모를 무덤에는 절대 아무것도 하지 마라.
아.
함부로 음식을 올리거나 기도하거나 특히 무언가를 부탁하는 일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
아. 아, 야. 그 행운의 무덤이
네.
네.
결국은 그냥 무덤의 저주였네.
진짜 다 뺏어갔네.
어, 굉장히 미스테리한 그런.
다 뺏어갔죠. 예, 다 뺏어갔습니다.
어. 사유리는 사실 뭐 맞아 맞아 그런데 일본은 진짜 그런 게 있어요?
음. 진짜 저는 귀신 그 저 이야기를 들었을 때 모르는 무덤에서 기도를 했다.
응.
여기서부터 저는
아, 이미 아,
어!
말이 다 안 된다고.
그래, 아, 그래만 예감했어.
어,
아,
아, 아하.
그때부터 뭐 말을 안 했지만 아, 어떻게 이런 거 하지라고 생각하는 게 일본에서 돌아가신 사람한테 기도하는 거는 하는데 거기에서 뭐 해주세요 뭐 뭐 이런 걸 안 해요.
네.
부탁은 하면 안 되니까
부탁을.
아, 아, 부탁을 하면 안 돼.
저는 항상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뭐, 뭐 해주세요 하면 우리 엄마가 돌아가신 사람한테 부탁하면 안 돼.
아.
신한테 해야 돼 라고는 우리 엄마가 계속 말했었고.
그럼 그분들은 저 기도하면서 그냥 편안하게 쉬고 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아, 어.
네네네네.
오.
지켜봐 주세요. 그거는 괜찮은데 뭐, 뭐 돈이 많이 현금 필요해요. 이런 이야기는 하면 안 되고.
아, 제보자가 만난 그 일본 점쟁이도 그 얘기를 했대요.
네. 뭐라고요?
오 년을 술이랑 과일을 계속 올리면서 기도를 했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살아있는 게 신기하다.
오, 그 정도예요?
어, 그 정도. 어.
예.
일본에서는 굉장히 그 터부시하는 그런 일을 한 건데.
네, 맞습니다.
음.
아니 근데 그 저기 가게가 그럼 걱정이 되는 그 동생은 어떻게 된 거야?
아, 그, 아,
인수한 동생.
그러니까.
근데 이게
어.
네.
가게에 넘긴 후에 손님이 아예 뚝 끊겨서
어머머머머머.
아하.
심지어 삼 개월 만에 가게를 접었어요, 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벌써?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
그리고 제보자에게 엄청난 비극도 또 일어납니다.
어, 왜요?
뭐예요?
왜요?
뭐가 또 있어?
가게 하면서 돈을 정말 집 몇 채 돈을 벌었다고
많이 버시잖아요.
어, 맞아 맞아. 돈 많이
했었잖아요.
네네네.
벌었잖아. 예.
한국에 돌아온 후에 사기 당하고 그다음에 사업에 투자했다가 실패하고
네.
어머.
전부 싹 다 다 돈 다 잃었다고 합니다.
다 뺏어갔네 진짜.
아, 근데 저는 이거 사연 아까 읽으면서 궁금했던 게 일단 도와줬잖아요.
그니까.
근데 왜 또 해코지를 하는지.
그 마지막
그 그거 아니에요?
그 야, 귀- 귀신이 왔다 갔다.
제대로 기도 안 하고 가서 화가 난 거 아니에요?
그렇지. 네.
감사합니다를 안 하고 그냥.
계속 음식, 과일 같은 거
아.
그렇지.
바치다가 갑자기 딱
맞아요.
그렇죠.
하니까 아니 왜 갑자기 하던 걸 하네 뭐 이렇게 된 거 아닐까요?
그렇지, 그렇지.
그럼 마지막 인사를 했으면 괜찮았을까나?
어.
야, 오 년을 얻어먹었는데 인사 한 번 안 했다고 그 정도까지.
저 이제 갑니다.
아주 집착이 심하네. 오.
그러니까.
약간 집착이었다 그러니까.
오 년 동안 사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말을 안 하고 그냥 떠나가서 화가 난 거예요.
아, 그런 집착. 아.
아하.
그니까.
감히 이놈이 봐라 하면서.
나를 이제 돌봐줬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
그렇죠. 그렇죠,
예.
거죠.
그렇죠.